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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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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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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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기뻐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 너의 노래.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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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노래. 오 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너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기뻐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 너의 노래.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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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노래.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없어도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왜 설교를 듣고 있나요? 설교를 듣는 이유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서. 설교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요, 우리의 믿음이 점점점 자라나기 때문이에요. 성경 말씀에서 말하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나와요 라는 말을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듣다 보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난다라는 것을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튼튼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을 배워야 한다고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라 할 때 여러분 믿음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 눈에 믿음이 보여요? 여러분 믿음 보여주세요. 그럼 여러분 믿음 보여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눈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여러분 예수님 만질 수 있어요?
예수님 만질 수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며 우리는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을까요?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여러분 눈앞에 공기가 있어요, 없어요? 공기 있다 한 친구 손 들어봐. 손 내리시고. 공기는 절대 없다. 절대 없다? <laughs> 절대 없다. 공기가 있잖아요. 왜냐면요, 여기 숨 크게 한번 들이마셔. 들이마셔, 들이마셔. 온 공기를 내가 다 빨아낼 때 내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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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어. 공기 있어요, 없어요? 내가 숨 쉬는 걸 통해서 공기가 있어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부채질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가끔 같은 남자라면 후 하고 바람을 입김으로 훅 불어보세요. 후. 여러분, 입냄새가 나요? 공기가 있어서 바람을 느낄 수 있죠. 학교에서 또 배웠어요. 또 여러분 이 휴지 보세요. 여기 목사님이 이 선풍기에다 딱 이렇게 날리면 날아갈까요? 안 날아갈까요? 날아가요. 왜냐하면 공기가 있기 때문에 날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입으로 입김으로 그리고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이 공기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 가지의 증거들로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듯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최고는 따라서 합시다. 성경, 성경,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실제로 느낄 수 있고 알 수 있는 것이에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힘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왕이 여봐라, 저놈을 매우 쳐라! 라고 하면 그러면 신하가 가서 쳐야 될까요? 안 쳐야 될까요? 쳐야 돼요. 근데 갑자기 신분이 좀 낮은 분, 옛날 조선시대 때 말하는 거예요. 낮은 분이 여봐라, 자기를 좀 쳐라 하면 가서 칠까요? 쟤 뭐야? 하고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누가 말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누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누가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이 어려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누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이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은 힘있고 능력 있어요. 힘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나 여기 있다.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에 대해서 알 수 있어. 나는 살아있다.
라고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에는 별명이 있어요. 여러분, 목사님에게도 별명이, 목사님 별명이 뭐예요? 본초 킴 목사님이잖아요. 여러분들도 별명이 다 있죠? 마찬가지로 이 말씀의 별명은 따라서 합시다. 믿음장, 믿음장, 믿음장. 히브리서 11장이 별명이 뭐라고요? 뭐라고요? 믿음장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함께 여러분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뭐라고 얘기해요? 따라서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에 대해서 사실임을 아는 것이에요. 믿음이 사실임을 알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필요해요. 사랑하는 어린 성도 여러분, 꼭 이런 친구가 있어요. 목사님! 목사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좀 보여주세요. 목사님! 예수님이 계시다면 좀 보여줘 보시란 말이에요. 내 눈엔 절대 보이지가 않는데요. 좀 보여달라고 해. 뭐 좀 보여줘요. 진짜 왜 그래요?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목사님, 그렇게 어떤 친구에게 그렇게 물어본다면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얘야, 하나님은 요술램프의 지니가 아니야. 짜잔 하고 나타나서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해 주고 싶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스스로 이야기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과 멀리 떠나 그 관계가 끊어졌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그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하나뿐이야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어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스스로 나타내 주신 사건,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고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믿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 믿어요? 난 예수님 정말 잘 믿어요. 손 내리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초등부 어린이 성도들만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이전의 역사들을 살펴보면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서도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의 모습들이 더러 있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전도사님 오셔서 설교해 주셨어요? 오세광 전도사님이 오셔서 설교해 주셨죠. 지난주에 오세광 전도사님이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두 아들이 살해를 당했는데 그 두 아들을 죽인 그 두 사람을 내 아들로 양자 삼았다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내가 설교 잘 들었죠? 여러분, 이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와, 이 사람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의 모습대로 살았다, 이 목사님 정말 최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주기철 목사님 알아요? 목사님 예전에 한번 설명했는데요. 주기철 목사님이라는 분은 일제시대 때 엄청난 박해와 괴롭힘, 갖은 고문에서도 예수님 믿는 믿음의 모습을 끝까지 꺾지 않고 일사각오, 그 말이 뭐냐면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믿음으로 죽기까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주기철 목사님이라는 그런 신앙의 모습, 믿음의 모습이 있었어요. 이들은 왜 이렇게 세상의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좀 볼 때는 좀 멍청하게 보일지라도 다른 모습으로 살았던 것일까요? 그것은 뭐냐면, 따라서 하시자, 믿음의 확신. 그 믿음의 확신이 뭐냐면 예수 믿으면 죽어도 천국 간다라는, 예수 믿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죽기까지 예수님 믿어요라고 고백하며 끝까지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갔던 것이에요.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인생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별명이 뭐라고 얘기했었죠? 히브리서 11장의 별명이 뭐예요? 아, 이거 설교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뭐라고요? 믿음장이에요. 근데 여기 믿음장에는 두 가지의 인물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가인과 아벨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가인과 아벨 알아요?
가인과 아벨의 모습인데요. 가인과 아벨의 모습에 대한 성경 구절, 이 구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자, 큰 소리로 시작! 아벨은 믿음보다 가인보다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드린 제사를 기뻐 받으시고 그를 의인이라 부르셨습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여전히 그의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말씀에 보게 되면 아담과 하와에게는 자식들이 있었어요. 가인과 아벨입니다. 가인은요, 어떤 일을 했었냐면요, 농사 짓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각기 제각각 자신의 일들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 농사를 지었으니까 가인은 어떤 소득이 있었을까요? 농산물이 있었겠죠. 농작물이 있었겠죠. 아벨은 그러면 어떤 소산이 있었을까요? 어떤 소득이 있었을까요? 양을 얻었어요. 신기하게도 이 둘이 하나님께 각각 나와서 제물을 들려드렸습니다. 가인은 농작물로, 그리고 아벨은 양으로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제물만 받았다라고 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네, 질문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laughs> 하나님이 고기를 좋아하셔서? 왜? 왜 그럴까요? 말해봐. 하나님을 믿어서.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아벨을 보고 이렇게 말해요. 따라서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을 해요. 왜냐하면 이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던 반면에 가인은 믿음 없이 대강대강 그냥 나와서 예물을 드렸기 때문이에요. 근데 가인이 그냥 대강대강 예배만 나오고 했던 것만 했으면 상관이 없는데 더 나아가서 가인이 굉장히 큰 실수를 해요. 가인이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데 아, 왜 내 제사는 도대체 왜 안 받으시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질투를 합니다. 아, 저 아벨 내가 쟤를 확 어떻게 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거를 생각만 하고 좀 끝냈어야 되는데 실제로 동생을 죽여버리게 돼요. 여러분, 이 모습만 봐도 가인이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벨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가인은 믿음 없는 행동과 그 모습을 보게 되죠. 또 한 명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따라서 에녹. 에녹은요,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갔다. 그러니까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라고 표현해요. 근데 이것을 뭐라고 또 표현하냐면, 따라서 봅시다. 하나님과 동행. 동행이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같이 걸어간다, 같이 행동한다 라는 것이에요. 누구랑 동행했다고요? 하나님, 어? 나? 하나님과 <laughs> 동행했다 했죠. 따라서 하나님과 동행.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의 의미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사랑하는 어린 성도님들, 혹시 이런 고민해 본 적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목사님이 예전에 어디서 유학했다 했어요? 중국에서 유학을 하고 왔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 시절에 늘 기도 제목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그 기도 제목 뭔지 기억나요? 뭐랬냐면 하나님 항상 나와 동행해 주세요 라는 그런 기도 제목을 적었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 제목을 적었죠. 에녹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비록 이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 살아갔을지라도 에녹 한 사람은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올바르게 살아갔던 모습을 했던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성경의 이곳저곳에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갔던 여러 사람들의 모습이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목사님은 6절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6절 말씀을 함께 여러분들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기쁘시게 한다고요? 글씨를 못 읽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요? 그러면 믿음이 있으면 누구를 기쁘게 해요? 믿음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리고 믿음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무엇을 주신다고요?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상이 뭐냐면 따라서 영원한 생명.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믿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